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음을 주셨습니다. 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성경 전체 예수 그리스도 얘기를 말씀해 주신 것이 성경이에요. 그래서 이 복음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이 복음을 모르거나 떠나게 되면 노예, 속국, 포로로 된다. 이 이야기가 그 두꺼운 성경의 전체적인 이야기입니다. 성경의 이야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얘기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정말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어요. 어떤 나의 생각으로 잘못해서 난 문제가 아니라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그 창세기 3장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까지 하나님을 떠난 거. 그리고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거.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죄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해요. 요한일서 3장 8절 마귀에게 속해요. 이 안에서 이 세상이 이 안에 붙들려 있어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 복음 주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오시어서 이 땅에 육신으로 오시어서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하나님 떠난 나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신 나의 주인이 되어 주셨어요. 길 되시고 나의 주인 되시고 모든 죄, 하나님을 떠난 죄, 떠난 죄의 결과로 오는 어떤 많은 문제들에게서 나를 해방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자유예요. 하나님 해방 주셔서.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 마귀가 일하고 다녀요. 막 짜증나게 하고 성질나게 하고 화나게 하고 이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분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나를 승리케 하시고 내게는 권세를 주셨어요. 이 안에서 우리에게 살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 속에 있도록 이 일을 하신 하나님의 이름 예수, 하신 일 그리스도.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말씀해 주셨어요. 이것이 우리 인생의 답입니다. 내 모든 답이 되고 우리 후대에게까지 영원히 이 답이 우리에게 전달되어지고 이 답으로 인해서 이 내 의도와는 관계없이 사단의 손에 잡혀서 살 수밖에 없는, 여기에 묶여서 살 수밖에 없는, 여기에서 해방시켜주는 그 답을 전달하고 말해줘야 됩니다. 오늘 또 이 복음의 최고의 가치를 알고 믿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모든 것에서 이번 주에 주셨던 것은 모든 것에서 절대 의미를 주셨다고 그랬어요. 절대 의미가 있는 모든 것을 여는 열쇠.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것을, 이 땅의 모든 것을 열 수 있는 만능 키, 이 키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신 것에서 어떤 부분에도 절대 의미를 주셨는데, 우리에게 이번 주에 주셨던 것은 안식일을 범한 그리스도, 안식일을 범한 그리스도. 여기 이제 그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우리가 하지 않는 것이 그때 이 구약의 모세 율법 속에 주신 건데, 근데 이것을 예수님이 제자들이 밀도 비벼 먹고 또 이런 부분들을 많은 사람들이 비난하고 그래서 서론에서 뭐라고 하셨냐면은, 복음 모르면, 이 복음의 가치나 복음을 모르면 사람들을 비난하게 돼요. 그리고 말이 많아져요. 그리고 싸워요. 복음 모르면. 예. 서론에서 이 말씀을 해주시면서 우리에게는 현실하고 안 맞는 안 맞는 것 같지만 우리에게 절대 언약의 성취 속에 있었다. 그래서 주신 것이 절대 언약, 우리에게 절대 언약 대신 이 절대는 하나님께만 쓰는, 절대라는 말은 하나님께만 쓰는 이 단어인데, 이 절대 언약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곧 우리에게 안식일의 완성이다. 예수가 곧 안식일, 5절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더라. 안식일의 주인 되신 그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가 생명 살리는 일에 어떤 것이든 상관없다. 생명 살리는 일에, 생명 살리는 일에 쓰임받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셨던 것이 주인이 바뀌어요. 내게 이 숨 쉬는 것만큼 그리스도로 <clears throat> 그리스도로. 그런데 우리에게 그렇게 이 육신을 입고 있는 생각 속에 이 주인이 항상 이것이 주인 되려고 어쨌든 이것 속에 머물게 하려고 즉시 그리스도를 찾는 순간 이 답 대신 이 안으로 우리를 들어올 수 있도록 이미 하나님께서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셔서 그리스도만 찾으면 됩니다. 이 그리스도가 지금 내게 주인이 되어주시지만 이 안식일에 중요한 것은 참 안식 대신 참 내게 안식. 그래서 그리스도를 찾을 때 마음이 평안해지고 우리에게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말씀하신 것처럼 내게는 그리스도 때문에 참 평화를 누리는, 참 평안을 주시는 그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을 누리는 귀한 시간이 되고 또 이 복음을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렘넌트들에게는 말씀하신 것이 5분만, 이 5분만 그리스도를 찾을 수 있도록 해주면은 이것이 곧 393으로 연결되고 이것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체질되고 우리 렘넌트들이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플랫폼이 되고 파수망이 되고 안테나가 되어서 세상을 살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렘넌트들이 양육되어지기를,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런 렘넌트들의 발판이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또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에게 최고의 이 그리스도의 가치를 아는 이 예배가 되어지고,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최고의 시간을 갖는 귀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는 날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인생의 답이 되신 그리스도의 최고의 가치를 알게 하시고 그 가치를 우리 후대들에게도 알려줄 그런 우리에게 이 시스템 속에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나의 최고의 것을 드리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과 소통되어지는 날이 되어지게 하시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에 하나님 오늘도 내 자신이 쓰임받고 우리의 많은 기도의 제목에 명단을 놓고 기도할 때마다 생명들이 살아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질 만큼 그리스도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게 하시고 우리를 시시때때로 방해하고 우리 생각 속에서 방해하는 모든 사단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되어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이 모든 일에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시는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사탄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